안녕하세요, 킴스하비입니다. 레고 추석 할인 이벤트 소식 전해드립니다. 기간은 구월 구일부터 구월 이십이일까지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 행사 중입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 위례 스타필드 토이킹덤이었습니다. 아쉽게도 오십 퍼센트 할인 제품은 비디오 라인만 해당이 되네요. 삼십 퍼센트 할인 품목은 레고 도츠, 아트, 스파이더맨 등 일부 품목입니다. 이십 퍼센트 할인 품목은 몽키키드와 슈퍼마리오, 디즈니, 시티, 프렌즈, 스타워즈, 해리포터 일부 품목입니다. 아쉽게도 킴스하비 주니어가 좋아하는 마인크래프트나 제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 닌자고 등은 할인을 진행하지 않아서 아쉽네요. 눈여겨봐둔 제품이 있다면 이번 할인 행사 기간 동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할인 정보 여기까지 전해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킴스하비.